자, 일 번부터 그냥 보자. X축에 평행하다 그럼 이렇게 생긴 거지. 일 번. 오케이?
네.
그 다음에 이 번은 Y축에 평행하다니까 이렇게 생긴 거지. 이 번. 그 다음 삼 번은 Y축에 평행하다니까 얘도 삼 번도 이렇게 생겼지.
네.
그 다음 사 번. 사 번은 X축에 평행하다니까 이렇게 지금 생긴 거 아니야.
네.
맞아?
네.
그러니까 얘는 뭐야? Y는 그러니까 뭐야? Y는 뭐 이게 답인 거고 얘는 뭐야? X는 뭐 이게 답인 거지. 이, 이거 이해됐어?
네.
그럼 일 번의 답은 뭐야?
어, 예.
어, 색깔 Y는 뭐가 되니까 Y는 마치 이러면 끝난 거고, 이 번은 X는 이 하면 끝난 거고, 삼 번은 X는 이거잖아요.
맞. 이, 이, Y,
삼 번 초록색.
어,
초록색은 X는 삼 하면 끝나는 거고, 노란색은 Y는 이 하면 끝나는 거고.
삼, 이, 어.